삼의 육 절 임계 단열 반지름 또는 임계 단열 반경이라고도 합니다. 보통 우리 단열재 벽에 있을 때, 집 벽에 있을 때 온도 차이 많이 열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단열재를 이렇게 둘러싸죠. 건물의 벽에 단열재를, 그러면은 열 손실을 Q 닷을 줄일 수가 있겠죠. 또는 관, 뜨거운 물이 흐르는 난방 공급관에 있을 때 단열재를 둘러싸죠. 반대 냉, 냉매 찬 유체를 할 때도 마찬가지로 단열재를 이렇게 둘러쌉니다. 보온, 열 손실을 흐르면서 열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Q 닷을 줄이기 위해서 단열재를 감쌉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벽을 이렇게 감쌀 때는 단열재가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이렇게 열, 열, 열 손실이 줄어듭니다. 그런데 이 원형관에 대해서는 약간 단열재 두께가 단열을 통해 열전달은 약간 복잡한 양상을 나타냅니다. 단순히 이렇게 두께 했다고 해서 쭉 줄어드는 것은 아니고 해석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그 그림 일과 같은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원관이 있는데 원관 또는 뭐 전체 원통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요게 표면 온도, 요 온도가 주어진 경우입니다. 요 표면 온도가 T, 지금처럼 티 원으로 주어졌습니다. 거기까지 반지름이 알 원입니다. 즉 요거는 문제가 없죠. 이렇게 안이 비어있든 상관없고 요 온도, 즉 요 온도가 티 원으로 주어져 있는데 단열재를 둘러쌉니다. 단열재를 자꾸 이렇게 둘러싸있을 때, 즉 다시 그림으로 오면 요게 원관의 요 원관의 표면 온도가 티 원이고요. 거기까지가 알 원인데 단열재 두께를 R, 반경 R만큼 이렇게 자꾸 둘러쌉니다. 그러면 그랬을 때 열소 Q 닷은 어떻게 되는가를 알아보는 겁니다. 그럼 단열재 두께는 다시 말하면 R 빼기 R에서 알 원을 뺀 게 단열재 두께겠죠. 이게 단열재 두께가, 두께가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Q 닷을 계산해 보자. 물론 외부 온도는 T 무한대고 H가 되겠습니다. 이것을 해석하기 위해서 대류 열저항, 열저, 열저항 회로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겠죠. 여기가 티 원이고요. 여기가 T 무한대고, 여기서 열저항은 지금 여기서 요, 여기 요겁니다. 요거와 여기 대류, 요게 티 원이고 티 원이 주어져 있습니다. 요, 요 안쪽은 필요 없습니다. 여기 온도는 모르는 온도고, 그 다음 여기가 T 무한대가 되겠죠. 이것을 나타내면 이렇게 되고, 요 단열재의 열저항을 우리가 R insurance가 insulator가 되겠고요. Insulation, 음, 단열 아이엔에스. <clears throat> 그 다음 여기 열저항이 대류 열저항 되겠죠. R CO convection 되면은 전체 열저항은 두 개를 더하면 되겠죠. 요거, 요거 일입니다. 죄송합니다. R 단열재 열저항은 우리 원통이니까 여기 요, 요거만 보는 거죠. 원관, 원관 안쪽은 볼 필요 없다 했죠. 여기 단열재입니다. 알원분의 R, 즉 요거죠. 알원분의 R, 이파이 케이엘분의 로그 알원분의 로그 R. 대류열 전달 계수는 바깥이니까 에이치원 에이 에이치원 뭐 이것도 일 빼는 게 좋겠고요. 이파이 알엘에이치, 이파이 알엘에이치, 이파이 R 길이 L H가 되겠, 분의 일 되겠습니다. 따라서 전체 열저항은 이걸 두 개를 더하면 되겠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삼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R total은 이렇게 됐는데, 그러면 단열재를 통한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열 손실은 Q dot은 R total분의 티원 빼기 T 무한대가 될 것이고, 따라서 오식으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보면 Q dot은 분명히 어떤 R의 함수가 될 겁니다. 여기 R이 있네요. 여기 R이 있고 여기 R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인가를 한번 보자 이거죠. R의 함수이면 아는데, 자, 이것이 열 전달률이 R의 함수인데 뭐 이렇게 증가할 수도 있고 감소할 수도 있고, 보통은 감소할 거라 생각하는데, 또는 증가하다 감소 또는 감소하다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물론 그래프를 그리면 되겠지만 우리는 이 극, 극값, 극대, 극, 극대값 또는 극소, 그 최소값 또는 최소값이 존재하는지를 보려면 이것을 미분하면 되겠죠. 즉 디큐 닷 디알 이퀄 영일 때가 때 최대 또는 최소가 되겠죠. 최대 또는 최소가 될 겁니다. 그런데 이걸 미분하려고 보니까 디큐 할까, 이거는 분모의 분모 R이 분모, 분, 아, 이거 저 도저히 미분하기가 아주 성가시겠습니다. 이거 하려면 한참 걸리겠죠. x분의 일 미분하는 것도 아니고 이제 뭐 분모도 있고 분모의 분모에 또 이렇게 하니까 상당히 복잡합니다. 따라서 이것을 미분하는 것이 아니라 <clears throat> 반대로 요것만 살펴보자 이거죠. 요게 뭔가요? 요게 R total이죠. R total이니까 R total이 최대가 되면은 Q dot은 최소가 되고, 요것이 최소가 되면은 Q dot은 최대가 되니까 요것만 보면 되겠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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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total이 어떻게 되는가를 보자 이거죠.
따라서 디알 total 디알을 미분해보자 이거지. 요, 요거를 R에 대해 미분하면 요거는 뭐 그는 요거는 해보시기 바랍니다. 해보면은 로그 로그 R 있으니까 R분의 일, 요 R 있으니까 R 제곱분의 일 뭐 이런 게 나오겠죠. 부호는 바뀌고 등등 이렇게 해서 이것이 영 될 때가 최대 또는 최소인데 이것이 영 될 때가 언젠가 보니까 여기서 R을 다 지우고 이렇게 구해 보니까 R은 H분의 K더라. 즉 R은 H분의 K일 때 열 전달은 어떻게, 어떻게 될까요? 이거 있는데 단열재를 자꾸 둘러쌉니다. 그러면 R equal H분의 K일 때 최대가 될까요? 최소가 될까요? 그냥 상, 얼른 생각하면 최소가 될 것 같습니다. 어, 단열재 최적 두께가 있을 것 같아. <clears throat> 둘러사는데 어떤 적당한 최대, 최대, 최소로, 최, 최고로 좋은 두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그런가? 를 보려면 어떻게 하나요? R equal H분의 K일 때 R 토탈이 최대값인가 최소값인가를 알면 되겠는데, 그걸 하는 거는 두 번 미분한 걸 확인하면 되겠죠. 요거, 요거 두 번 미분한 거의 부호에 따라서, 부호가 따라서 최대 또는 최소가 되겠죠. 자, 요거, 요, 요거를 한 번 더 미분하면은 요렇게 되고, 요것이 요렇게 되고, 근데 요거는 이것은 R이 H분의 K일 때 부호를 보니까 R에다가 H분의 K를 대입해 보면 됩니다. R equal H분의 K를 대입하면 이렇게 되는데, 요거를 대입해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이거는 다 플러스죠. 영보다 크네요. 즉 <clears throat> D제곱 R, 디알 제곱이 영보다 큽니다. 어디서 R equal H분의 K일 때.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가요? 이렇게 되면은 H가 영보다 크면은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냐. 자, 영보다 크다는 얘기는 기울기가 점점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기울, 기울기가 커진다는 얘기죠. 즉 최소값이라는 얘기죠. R 토탈이 최소값. 그러면은 Q dot은 어떻게 되나요? 이게 최소값 분모에 있으니까 최소면은 Q dot은 최대가 되네요. 최대. 저 R equal H분의 일 때 총 열저항은 최소가 되고 열전달률은 최대가 됩니다. 열전달률은 최대.
자, 이때의 반지름을 H분의 K를 특별히 우리는 임계 단열 반지름이라고 하고 R critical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알씨알은 H분의 K. 자, 근데 다시 말하지만 임계 단열 반지름은 알씨알은 열전달이 최소로 되는 단열재의 반지름이 아니라 열전달이 그때 최대가 된다는 얘기죠. 관이 있을 때 이만큼 알씨 critical만큼 됐을 때 이때가 열전달이 Q 최대더라. 그 말은 무슨 말인가요? 열전달은 열전달은 R critical까지는 열전 단열재를 둘러싸면 쌀수록 Q 닷은 증가하고 그걸 지나면 Q 닷은 감소하더라 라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그리고 우리 Q 닷을 갖다가 실제 R에 따라서 구해보고, 물론 요 값은 아, 아, 앞에처럼 구할 수가 있겠죠. 이래 보니까 요렇게 됩니다. 나타내 보면은 최대 증가하다가 감소하더라. R 그렇게 되겠습니다. R cri 자, 여기서 R critical까지는 계속 단열재를 싸면 쌀수록 증가하고 감소하더라. 그러면 이런 의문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R이 알씨알보다 작을 때 단열재를 둘러싸면 살수록 열전달이 더 잘 된다는 것이야? 관이 있는데, 관이 있는데 둘러싸면 살수록 열전달이 증가한다는 얘기네? 이, 이게 말이 되는가? 라는 의문을 가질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식 일, 이, 삼 등을 살펴보면은 반지름이 증가하면, R이 증가하면 어떻게 되나요? R 요거는 커지죠. R 요거는 커집니다. 근데 대류 열전달 계수는 어떻게 되나요? 요거 빼고요. 에이치 원 계속 붙어 있었습니다. 이걸 증가, R이 증가하면 이거는 어떻게 되나요? R은 감소하죠. 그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단열재를 뚜, 뚜, 둘러싸면 살수록 이 단열재 두께가 두꺼워지기 때문에 열전달은 R은 증가하고 열전달 Q 닷은 줄어들겠죠. 그런데 면적이 이러면 면적이 점점 커지죠. 즉 대류가 일어나, 이 표면과 대류가 일어나는 면적은 훨씬 커집니다. 면적이 커지면 대류 열전달이 일어나는 면적이 커진다는 얘기죠. 즉 대류 열전달은 R convection은 줄어들고 대류는 더 잘 된다는 얘기죠. 면적이 늘, 이 공기와 유체에 접하는 면적이 커지니까. 그래서 다시 말하면 R이 커지면 얘는 커지고 얘는 줄어들죠. 따라서 이 total이라는 것은 얘가 커지는 정도와 얘가 줄어드는 정도가 어느 것이 더 상대적으로 크냐에 따라서 그 상대적으로 크다는 것은 요 K와 요게 H가 있네요. 요 요거에 따라 달라지겠죠. 그거에 따라서 줄어들 수도 있고 증가할 수도 있다 이거죠. 따라서 요 두 개의 상대적인 두 개의 상대적인 크기에 따라서 증가할 수도 감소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증가했다가 감소하는 거지. 그러니까 열 전달은 음, R 자체는 감소했다가 증가하지만. 자, 그림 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R 임계 단열 반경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에 열 전달은 이렇게 되는데 R이 만약에 알씨알보다 작은 작다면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이렇게죠. 원관이 이렇게 있는데 원관 여기에 단열재를 이렇게 둘러싸는 경우죠. 이렇게 이렇게. 그럴 때는 단열재의 두께 효과보다는 단열재 표면적이 늘어나는 효과가 훨씬 큽니다. 그 말은 단열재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요 열저항, 단열재의 열저항은 두께가 늘어나니까 열저항은 커지겠죠. 그런데 표면을 둘러싸면 쌀수록 이 표면적이 증가하죠. 표면적이 증가하면 대류 열 전달은 잘 되고 대류 열저항은 감소되는, 따라서 R convection은 감소하죠. 따라서 요것이 훨씬 크다. 이 효과가 더 크다 이거지. 요거 증가하는 것보다 여기 더 크니까 전체적으로는 총열저항이 감소한다는 얘기입니다. 총열저항이 감소해서 결과적으로 R이 이것도 여기까지는 둘러싸면 쌀수록 열 전달은 증가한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물론 R이 R일 때는 이럴 때는 이럴 때는 이렇게 되겠죠. 이미 이렇게 돼 있으면 원관이 이렇게 돼 있는데 단열재를 둘러싸서 이렇게 R 이때는 이때는 단열재를 둘러싸면 이 두께 효과가 더 큽니다. 단열재의 두께 효과가, 단열되는 효과가 단열재 표면적이 늘어나는 그 효과보다 훨씬 커서 총열저항은 증가합니다. R total은 증가하겠죠. 따라서 Q dot은 감소하는 그런 현상을 가지고, 즉 R은 R critical일 때 열 전달은 최대가 된다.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근데 자, 그러면 이게 도대체 뭐냐? 이제 실제적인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뜨거운 물이 흐르는 원관에 단열재를 둘러싼다고 합시다. 단열재. 그러면 요 단열재 K가 있을 것이고 주위에 H와 T 무한대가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일반적으로 이 단열재 두께는, 아, 단열재 K 값은 어떻게 되겠나요? 단열재 K는 아주 작은 재질을 써야 되죠. 단열재 K를 작으면은 K는 아주 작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런데 임계 알씨알은 어떻게 되겠나요? 알씨알은 H분의 K죠. K가 아주 작습니다. K가 아주 작다는 얘기는 알씨알이 아주 작다는 얘기죠. 보통 이렇게 물 이렇게 흐르는 경우는 R critical은 일 센티미터보다 훨씬 작습니다. 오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예를 들면 이런, 이런 정도라는 얘기죠. 그러면 실제 우리가 뜨거운 물이 흐르는 원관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뜨거운 물이 흐르는 원관에, 원관에 원래 원관의 지름이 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죠. 이미 원관의 지름이 B에 해당됩니다. 원관의 지름이 이 상태에 있는 거죠. 이 상태에서 이제 단열재를 두께를 하면은 이거는 단열재를 싸면 쌀수록 열 전달은 감소하겠죠. 실제 상황입니다. 그래서 실제 단열하는 경우는, 자, 실제 단열한다는 얘기는 K를 아주 작은 재질을 쓴다는 얘기지. 단열한다 하면서 여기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안 한다 이거지. 알루미늄 하면 이게 훨씬 커버립니다. 이건 조금 이따 얘기하고. 자, 따라서 이미 원관 같은 경우에는 알씨알이 아주 작기 때문에 원관의 알씨알 이미 알씨, 이 크리티컬보다 이런 범위에 있는 거지. 원관이 있다면, 원관이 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있다면, 따라서 이 경우는 단열재를 하면 할수록 열전달은 감소하고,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겁니다. 즉 단열재를 추가하면 할수록 열전달은 감소합니다. 그것이 바로 여기에 해당되고요. 그런데 전선 같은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전선. 그림을 크, 크게는 그리겠습니다. 전선이 여기 표면 온도가 있고요. 전선의 피복재. 전선을 그냥 면전선으로 하면은 <laughs> 전류 통해가 안 되죠. 피복을 하죠. 전기가 절연재. 절연재라고 하면 되겠네요. 절연재. 절연재로 피복을 하죠. 보통 플라스틱이 되겠죠. 그러면 이 플라스틱의 K는 단열재의 K와는 비교가 안 되게 큽니다. 이거는. 따라서 이분의 H, H는 비슷하다고 보면 H분의 K가, K는 훨씬 큽니다. 열 배, 백 배 이런 식으로 큽니다. 단열재하고는 비교도 안 됩니다. 그러면은 이 경우는 이 원래 전선에, 그리고 전선의 또 반경 자체가 워낙에 작죠. 애초에. 그럼 R criti, 알씨알이 이만큼 크, 큰다 이거죠. 그러면 여기에 플라스틱을 계속 이렇게 싸면 쌀수록 열 전달은 더 잘 된다는 이, 이 부분에 있다는 얘기지. 요게, 요게 전선에, 원래 전선의 두께가 이만큼 있는데 단열재를 둘러싸면 쌀수록 어떻게 열 전달은 더 잘 됩니다. 이런 경우죠. 원래 요 원관 또는 전선의 반지름이 알원이 R critical보다 작을 때, R critical은 여기에 있겠죠. 작을 때는 단열재 싸면 쌀수록 열 전달 더 잘 됩니다. 이 말은 전선 같은 경우에는 전류가 흐르면 열이 발생하는데 오히려 플라스틱 둘러싸면 보통 어느 정도 그렇게 뭐 두껍게 안 하겠죠. 목적은 절연재, 전기를 통하지 않는 거니까 하면 오히려 열 전달도 더 잘 됩니다. 열이 발생, 전류가 흐르면 저항에 의해서 열이 발생하는데 그 열이 오히려 더 잘 전달된다는 그런 효과도 있을 수 있다 라는 것을 우리가 임계단열 반지름으로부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직도 이해가 잘 안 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원관 둘레에, 원관에 단열재로 둘러싸야지. 예를 들어 가지고 알루미늄 K 같은 걸 둘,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두께, 알루미늄으로 감싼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R critical은 어떻게 되냐면 H분의 K에서 알루미늄 K 무지 큽니다. 그래서 십 센티미터보다 훨씬 크겠죠. 둘러싸면 어느 순간에 둘러싸면 쌀수록 열 전달이 더 잘 됩니다. 그러다가 이게 어느 정도 넘어가야 열 전달이 줄어드는 그와 같이. 그러니까 우리가 애초에 목, 목적은 단열재지만 알루미늄으로 둘러 그 단열재 K가 뭐 단열재가 잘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고, 그랬을 때 실제로는 단열재로 둘러싸야지 열 전달 잘 되는 거로 둘러싸는 건 바보, 바보 짓이죠. 이렇게 하는 경우에는 또 다시 말하면 단열재를 잘못 선택해서 K가 아주 높은 걸 하면은 단열재를 하면 어느 순간에는 증가했다가 감소하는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삼 회 육 절 임계 단열 반지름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